약사생불님은 측신에게 어떻게 당하셨나요?
참 이거 진짜 이거 이거는 이거는 저기요. 이게 바로 뭐지? 특종이에요, 특종. 원래 신들은 원래 신들한테 잘 안 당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스물여덟 살에 문중에서 귀신한테 한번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. 기를 쫙 빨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막 기가 쫙 빨리니까 힘이 쫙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왔어요. 그래서 승질이 나잖아요. 이래봬도 도산데. 그래서 다시 일주일 있다가 다시 갔시요. 가서 기를 쫙 빨아먹고 왔시요. 그 다음부터 귀신들한테 안 당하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귀 측신한테 당한 건 방심해서 그래요. 그 황금산장 지하에 가면 황금산장 지하가 한 백 평 정도 되거든요. 지하가 백 평 정도 되고 똥간이 한 열 평 정도에서 한 일곱 평 정도가 됐어요. 그런데 그 지하에 똥을 넣으면 지하에 냄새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또 퍼올리는 걸로 퍼올린겨. 그러니까 거기에 그 백 평이나 되는 데가 똥내가 나니까 이게 장사가 안 되는겨. 그래서 지하를 다 망가뜨려 놨더라고요. 그리고 똥을 보니까 바짝 마른 게 똥을 하도 안 넣어서. 그래서 저는 똥 측신이 없는 줄 알았어요. 얘들이 은큼하게 숨어 있어요. 신도 모르게. 제가 딱 가면 측신이 딱 보이거든요. 귀신을 보는 방법은 환할 때 어두컴컴한 게 있어요. 이렇게 잡히는 게 있거든요. 그걸 보면 저게 귀신이다 이렇게 나오거든. 아니면 환하게 이게 보이거든요. 성광이. 그걸로 두 가지로 저희가 신을 잡거든요. 그런데 어두컴컴한 데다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여야죠. 그러니까 신을 못 본겨. 측신이 있는 걸. 그리고서 이제 화장실을 이처사님이 다 뜯어내시오. 다 뜯어내고 이제 겉만 남은 거죠. 그리고 이제 배처사님은 삼 층 뜯어내고, 왜? 위험하니까 제가 밑에 뜯는다, 밑에 뜯는다 그랬거든요. 원래 그 지하가 덜 위험하고 삼 층이 더 위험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배처사님은 삼 층에서 작업을 하고 저는 지하에서 작업을 하는 겨. 그래서 지하에서 작업을 하는데 그 정화조 그 빼내는 게 있슈. 빼내는 게 있고 똥을 이게 모터로 빼내는 게 있거든요. 자동으로. 거기를 까는 중이었거든요. 딱 까는데 다 깐 다음에 사각으로 돼 있는 데를 다 까고 끄트머리 딱 까는 도중에 갑자기 여기 팍 때리는 게 신경을. 그래서 자윤 씨가 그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었거든요. 돌을. 그래서 제가 억 하고서 이래 이래요. 측신한테 맞으면 대다수가 이렇게 기억하셔요. 어, 어, 어 이러는 겨.
예, 못 일어나는겨. 그리고서 한참 저기 한 다음에 이래봬도 신이니까. 그래서 겨우 해서 일어나시오. 일어나갖고 추스렸시오. 그리고 자윤씨한테 그랬어요. 나 똥신, 저 똥신한테 당했다고, 측신한테 당했다고, 자윤씨한테. 그리고서 그걸 갖고서 뿌레카를 갖고 측신은 이제 죽여버려야 되니까요. 저도 당할, 당하면 안 되잖아요. 저, 저 제가 좀 악랄해요. 저는 받은 대로 갚아주는 게 제 성질이거든요. 그래서 측신한테 당했으니까 측신을 죽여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뿌레카를 들고 옆으로 와시오. 옆으로 와서 두두두두 뚫어갖고 빵꾸를 뽕 내시오. 빵꾸를 뽕 내니까 측신이 싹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허리가 조금 덜 아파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마로 이제 바닥을 깨기 시작한 게, 한마로 뿌레가루 깨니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마로 깨니까 쉽게 깨지더라고요. 그때까지는 좋아하시오, 그래도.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경영산장에 가서 화장실을 긁어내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물때 때문에. 그거 하는데 일 층은 다 했시오. 그리고 이 층도 거의 다 다 하는데 끄트머리에다 딱 긁는데 이때 제가 담았던 것을 밖으로 버렸시오. 허리가 그 다음날 안 좋았는데 쉬었어야 되는데 버렸시오. 버리고 화장실 가서 또 싹 긁는데 이때 팡 또 맞는겨. 그래서 억 하고서 푹 주저앉아갖고 딱 주저앉고 그거 긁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딱 지팡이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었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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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잇날려니까 너무 막 아파 죽는겨. 야 이렇게 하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측신한테 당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네. 이제 겨시요. 겨갖고 방에 와서 그냥 누웠시요. 누워서 이제 뼈를 교정해야죠. 그래서 뼈를 다 교정하는데 배처사님이 오신겨. 그 모습을 봤시오. 어땠시오? 자랑스러웠나요? <laughs> 이렇게 누워갖고 그 다음부터 완전히 작살 나갔고요. 허리를 못 쓰는겨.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일을 못 했시오. 그 소방교육 때문에 일을 못 한 것도 있는데 그것 때문에 그나마 괜찮았는데 또 여수에 가시오. 한 일곱 시간 운전하다 보니까 또 다친겨. 그래서 죽겠더라고요. 그래도 다행하게 이 자윤씨는 생 양아치잖요. 돌팔이. 그래도 오늘 회장님께서 이 척추에 좋다고 발을 누르는데 죽겠더라고요. 이거 체면이 있어갖고 아, 아, 아 이거만 했시오. 아, 아, 이렇게. 그죠? 와, 하지 마요. 이렇게는 못 하겠더라고요. 자윤씨처럼. 자윤씨는 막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, 아 이거만 했시오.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신들은 고통을 더 많이 받아요. 이해 가셨죠? 그리고 자윤씨가 계속 부항을 떠줬거든요. 제가 뜨라고 하는 대로 맨 처음엔 막 지랄했시오. 그것도 못하냐고. 그런데 요새는 선수가 되시오.
요새 너무 잘하더라고요, 부항 뜨는 게. 예. 그래서 오늘 회장님 때문에 허리가 그래도 많이 돌아가, 이제. 그런데 이 측신은 자기 한을 풀어주면 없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 자기 한을 풀어주는 게 측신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. 제 몸으로 들어왔거든요. 왜 저는 측신을 꼭 갖고 싶었어요. 이해 가시겠어요? 네. 이제 제 몸에 측신이 있어요. 이제 조심하세요. 제가 살낼 때 측신 내릴게요.
아니 그러면 산을 한번 내리면 그 측신이 가서 안 가요?
예. 안 가요. 제 제자로 삼았으니까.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제 몸으로 들어오고, 원래 측신이 있는 데는 제가 소금을 잔뜩 뿌려놨어요. 이십 킬로그램 한 자루 뿌렸어요. 그래서 측신 자체를 없애버렸어요. 그리고 제 몸으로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신들이 몸에 귀신이 많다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악마요. 이해 가시겠어요? 예. 이해 안 가죠? 그러면서도 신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악마냐 신이냐 이렇게 결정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예.
측신이 화가 나면 어디를 어떻게 때리나요?
첫째가 제가 측신을 맞아 보니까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갑자기 여기 신경을 건드렸어요. 신경을 건드려서 측신에 걸렸을 때 차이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신경을 건들고 일 차 주저앉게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측신이 건드는 게 그 다음 타자가 이 반대편 요렇게 치더라고요. 이렇게 요렇게 올리더라고요. 아래서 위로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신경을 건드렸고 두 번째는 바로 근육을 건드려 버려요. 그래서 너무 아파갖고 제가 이제 부러졌는지 일월 달에 여기 작살났잖아요. 그래서 그 어, 엊그 어젠가요? 병원에 가시 엑스레이 찍어보려고. 찍었더니 이상이 없이요. 너무 깨끗하대요. 염증도 없이요. 너무 깨끗하대요. 그 엑스레이 상으로는.
신병이에요.
아니 신경도 깨끗하대요. 그걸 신병이라고 하는 게. 이상이 없는데 아프고 힘을 못 쓰는 거. 그게 신병이라고 하는 게. 이해 가시겠죠? 예, 저 힘 못 썼지요? 최처사님, 저 힘 못 썼지요? 그래도 어제 어, 어거지로 이렇게 해서 좀 던졌네요. 그래도. 예, <laughs> 예, 막 못하게 만들어요. 최처사님하고 자윤 씨는 제가 들으려고 하면 막 뺏어요. 못하게. 예. 예. 그러니까 공부하려고 책을 갖고 갔거든요. 차에서 공부하려고. 근데 공부는 안 하고 미덥지가 않으니까 어떻게 <laughs> 해줘야지. <laughs> 예.